아, 저 고등의 문정범입니다. 오늘 내 애들 도와주려고 왔는데 되게 떨리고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실수하면은 잘 안 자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요. 애들이 1년 동안 농사 짓는 건데.
각간 집에 다 모였으면 1차, 2차, 단 3차 끝에 행군하랍신다.
지금부터 단기 4346년 5월 28일 평창군 괴산리 1390번지 성미산 학교 농장에서 올해 천지신명께 부탁하는 제사를 지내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천신을 맞이하는 강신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는 천제단에 등단하여 잔을 올립니다.
제주는 신께 삼배예를 올리겠습니다.
앞에 속도에 맞춰서 같이
앞에 속도에 맞춰서 같이
기원문 단기 4346년 6월 1일 성미산학교 일동이 농사의 근원인 하늘과 평창군 재산인 이의 농과 밭의 신께 아뢰옵니다. 이제 저희가 올리는 술 한 잔을 받으시고 세상에서 저희와 같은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위해 노력하는 모든 사람들을 살펴주시옵소서. 이 신농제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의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단기 4346년 6월 1일 성미산학교 일동 올림.
우리가 알다시피 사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자연이 모든 것을 허락하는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고, 이런 의례를 드리는 거는 우리가 대자연의 힘을 믿는 거고, 또 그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의 사람됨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농장학교에서 농사 짓는 이 하나하나가 다 우주적인 행위예요. 우리가 그런 생명을 만들어내고 가꾸고 또 그것을 먹는 그런 의미를 잘 새기는 그런 시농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두가 다 오늘 즐겁게 잘 즐기고 농사도 잘, 모내기도 잘하고 돌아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장님, 오늘 모내기하기에 좋은 날씨인가요?
네, 좋은 날씨. 아주 좋은 날씨.
네, 한 손으로 깨주시고, 자, 모내기를 할 때는 5포기에서 7포기 정도, 5포기에서 7포기 정도 꽂아주시면 돼요.
호성아, 옆으로 현우 옆에 더 붙어. 옆에 이 자리에 안 꽂아주시면 옆에도 꽂아주고.
뭐를 한 손으로 계속 들고. 한 손으로 들고.
들어.
이 저게 머리 카트 친 것처럼 이렇게 아주 아버지리하게 심어요. 자, 심는다. 이 자루 저 자루 요즘
자꾸 틀린다 그러니까.
명중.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뛴다, 뛴다, 뛴다.
먼저 서울 성미산학교에 스콜라가 있다면 평창 농장학교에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이장님이 계십니다. 오늘 모내기를 축하해 주시러 오신 이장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만나뵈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2년에 걸쳐서 이렇게 농장학교를 제가 뭐 별 의문도 없이 도와드렸는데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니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모내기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더우신데 또 멀리 오셔가지고 부모님을 떠나서 멀리 와 있는 우리 학생들도 그렇고 어머니 아버지 이래 만나가지고 오늘 좋은 시간 갖기를 바라고 이 올해 농사가 풍년을 이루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게 잘 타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 여기서 건강하고 그리고 밝게 너무 잘 지내는 것 같아서 좋고요. 여기 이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모내기 하는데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하룻밤 못 자고 가서 좀 아쉽고요. <laughs> 뭐가 좀 부족해서 다는 못했는데 그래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성미산학교 동장 학생들이 놀고 하겠습니다.
오늘 어땠어요?
오늘 엄마 아빠 와서 좋았어요. 쉽지 않았네요.
쉽지 않으셨고 멀리서 분위기 있게 역광으로.
약간 멀리서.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엄마가.
가자.
올라갈게. 엄마하고.